비가 한바탕 내려졌는데, 내렸, 내렸는데, 어, 그 후로도 엄청 태양이 나오니까 덥습니다. 쿠알라룸푸르 타워를 저녁 때 가려고 어, 나왔는데 한 시간 더 있다 나올 걸 그랬나봐요. 이거 지금 예, 다섯 시 넘는 거 보고 나왔는데, 아, 여섯 시 넘는 거 보고 나올 걸 그랬나. 아직 좀 이른가? 예, 어, 근데 이게 이 확실히 이게 남쪽 나라에서 이 푸르름이 있잖아요. 이, 아, 이 나무랑 이 건물들이 되게 같이 이렇게 있는 게 참 보기가 좋아요. 참 멋있어요. 예, 가다가, 예, 다음에 찍었습니다. 열심히 와서 쿠알라룸푸르 타워에 왔습니다. 쿠알라룸푸르 타워가 이렇게 보이죠? 멋지네. 예. 얘가 그래도 예, 사백이십일 미터면은 꽤 높은 거 아닙니까? 네, 사백이십일 미터라고 써있네. 저기는 다들 안 가길래 가도 되나 했더니 가도 되네요. 오, 이게 물을 이렇게 흘리고 있네요. 바닥에. 시원하라 그러는 거야? 어, 신발로, 맨발로 다니시는 분들이 있구나. 어, 밑에까지 왔습니다. 저기서 아까 어, 피자를 한 조각 시키려고 했더니 뭐 이것도 먹어보라 그래서 어떤 타코 같은 것도 하나 먹었는데 와, 피자 육 인치? 육 인치인가 오 인치짜리 한 조각에 엄청 배가 터질 것 같아. 와, 그래서 한 사십구 링깃이나 썼네. 여기 안에 들어와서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일단 끄겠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엇갈려서 <laughs> 혼자 타고 가고 있어. 혼자. 혼자. 저는 표를 싼 걸 사서 observation deck만 갈 수 있습니다. 사십구 원짜리, 사십구 링깃, 팔십칠 링깃을 내면은 뭐 sky deck, 하늘로 밖으로 나갈 수가 있나 봐요. 백 미터, 백오십 미터, 한 사백 미터 올라가나? 어, 기가 막히기 시작했습니다. 아까 사백십이 미터는 전체 높일 수도 있겠구나, 그쵸? Thank you. 오! 안에 선선하고 좋네요. 위에 올라왔습니다. 위에 올라와서 딱 보니까 이렇게 어, 바깥에가 보입니다. 저기 또 제 경쟁자군요. 타임랩스를 아, 이거 찍을 데가 없습니다. 타임랩스. <laughs> 웃네요, 저를 보고. 이렇게 어, 밖에가 잘 보이네요. 다행이다. 안에는 딱 얼마 전에 그, 그 뭐야, 일본의 어디지? 유니버셜 캔 사람들이랑 남산타워를 갔었는데 비슷하네, 안에는. 저기 페트로나스, 페트로나스 빌딩인가? 여기가 이렇게 딱 보이네요. 아, 밖에가 아, 그래도 한번 소나기가 왔다 머무르고 와서 하늘이 되게 좋아졌네. 안에는 이런 느낌입니다. 오른쪽은 기념품, 왼쪽은 덱. 네.
저 밖에 해지는 게 보이는데 타임랩스 필요할 만한 다리가 없습니다. 못 찍겠네. 저분은 저 flexible한 저거 다리가, 다리가 있어가지고 딱 찍으시는 것 같은데. Yes, and YouTube. <laughs>
No, I am just for the.
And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Yes. 있나봐요. 여기가 이스타나 네가라. 이스타나 네가라가 여기 앞에 있는 것 같은데 모르겠네. 저렇게 생긴, 저렇게 생긴, 네, 잘 모르겠습니다. 아, 저 멀리 있는 거다. 저기 하늘색 지붕에. 아, 또 다른 데로 가보겠습니다. 이스타나 부다야. 이스타나 부다야가 있습니다. 저기 저쪽에 있네요. 여기 있는데 시어터래요. 시어, 시어터인데 그러네. 클래식 콘서트. 오페라 하우스랑 비슷하네. 여기 페트로나스 빌딩이 있고, 그 다음에 말레이시아 Tourism Center가 있나봐요. 말레이시아 Tourism Center는 모르겠다. 어쨌든 여기 페트로나스 빌딩이 있고 근처에 엄청나게, 예, 고층 건물, 건물들이, 아, 진짜 보이습니다. 그렇죠? 아, 완전 마천루다. 또 딴 데 랜드마크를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골든 트라이앵글이 있대요. 골든 트라이앵글. 아, 여기가 이제, 여기가 골든 트라이앵글이군요. 특별 건물이 있다는 것보다 쿠알라룸푸르에 높은 건물들이 있는 곳. 골든 트라이앵글. 어, 여기 멋있다, 그쵸? 그림이 사네. 딱 이렇게 찍으니까. 어, base jumping landing area. 어, 여기 밑에, 예. 여기 parachute로 점프해서 내려갈 수가 있군요. 여기는 스테디움이 있습니다. 스테디움이 있는데 앞에 또 무슨 새로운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높은 거. 진짜.
아, 여기가 에코파크, Forest Eco Park. 어, 여기 조금, 여기 다 해놓고 이 기둥들이 나오긴 하지만 근데 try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왕 왔는데 타임랩스를 하나 찍고 찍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짜리 타임랩스를 완성하고 이제 가보려고 합니다. 어휴, 잘 찍힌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약간 좀, 좀 노하우라고 그렇고 안에가 너무 밝아요. 아, 이게 좀 안에를 어둡게 해야, 해줘야 되는데, 예, 안에가 너무 밝아. 확실히 이거 해가 지고 나니까 사람이 많이 있네. 그러면 저 가서 저 그 골든 트라이앵글 조금 한번 보고. 오! 역시 이쪽은 사람이 더 많네요. 골든, 골든 트라이앵글. 여기가 아까 봤던 골든 트라이앵글에 거기 페트로, 페트로나스 트윈타워가 있고, 아, 골든 트라이앵글 마천루들 멋있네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습니다. 어, 와서 네, 저기 그 쿠알라룸푸르의 야경을 만끽하고, 네, 이렇게 빛나는 <laughs> 빛나는 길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그냥 그쵸? 엄청 엄청 시티네요. 엄청 시티. 저쪽에 예, 골든 골든 트라이앵글. 저기 페트로나스 페트로나스 타워의 꼭대기도 약간 보이네. 이게 엄청, 네, 마천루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야경을 뒤로하고 이제 저도 호스텔에 들어가서 자고 내일은 또 저기 뭐 여기저기 한번 또 가봐야죠. 오! 이게 또 보랏빛이군요. 이 뒤에 다들 이걸 찍길래 못 찍나 해서 왔더니 이 타워가 보랏빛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아, 이쁘네요.